유하!
유아.
오늘도 다 모였다. 와!
이게 아마 마지막.
우리 몇 챕터 할래? 1챕터부터 하자, 1챕터부터.
아.
1부터 12까지 다 할 거야, 우리 올해.
<clears throat>
아니, 팔
이걸 다 한다고?
야, 이거, 야, 진짜 다 해?
누가 했어? 팔 누구야? 팔 누구야?
야, 진짜 다 해?
팔 누구야? 아니, 우리 몇 가지 할래?
야,
카니발 하자, 카니발. 나중에 이따가
아니야.
이까지만 해.
뭐, 이까지야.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어.
나
뭐야?
글쎄, 이거는
주인을 안 하는데 어그로 잘해줘야 돼, 어그로. 나 어그로 잘 못해.
어그로? 내가 어그로 끌까?
내가 어그로 할게, 얘들아.
나 대전에서도 어그로 못하는 사람이야.
오케이.
토마토 저 유인 잘해줘.
키 찾았어요.
초록색 어디였지?
그럼, 여기 렌치 있어요, 렌치. 렌치하고 민트색인데 누가 올라와가지고 저거
어, 뭐야?
오.
누가 죽여요!
민트색 가져가요. 이따 총 그거 쓰게.
맞아.
초키다. 오, 빨간 키도 있네.
저거 빨간 키 없어.
빨간 키.
이거에 빨간 키 여기 저 보라색 가자, 보라색, 보라색깔, 보라색 가져가요, 보라색.
아, 보라색, 보라색. 알겠습니다.
보라색 그 총 여는 거예요, 총. 문 닫, 이거, 오, 실수 닫아버렸어.
아이, 아이고, 아, 저 꼈어요.
미안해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혹시 망치
민트 어디 갔어? 나
뭐 하세요?
밑에 있는지 확인하고 올게, 내가.
아니, 어디가?
여기 주황색.
야, 노란 색깔, 노란 색깔, 네가 챙겨, 홍보야. 어?
오, 뭐야?
야, 너 죽었는데?
한 명 죽었다, 한 명 죽었다.
아, 자꾸 어그로 뺐네.
오.
어, 난 죽는다.
왜 올라와? 올라와, 지금?
이 점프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점프해서?
아니, 가지마, 야, 가지마.
아.
야, 잠만, 나 래딘이 두 명으로 보여, 잠시만.
내가 소환한 거야, 내가 소환.
아, 그래?
알지? 내 분신임, 내 분신.
누가 자꾸 어그로 빼서.
뭐야?
어, 됐다.
1층이다, 2층이다, 2층이다.
아, 열어, 열어, 열어!
나 keycard. 아,
어, 뭐야?
안 돼!
아니, keycard 찾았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안 따라오냐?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나 얼굴로 진짜 못한다고.
여기 오면 어떡해, 여기 오면 어떡해. 아니,
걔도 도망가, 걔도 도망가, 걔도 도망가. 3층이야? 오케이.
무기 어디 있어요, 근데 무기.
저 제 키 코드 얻었어요. 키 코드 저기.
어, 1층, 1층, 1층. 1층.
오, 뭐야.
아, 누구야?
아, 괴도님.
그 소리는 뭐였어요?
그냥 유인 없이 하자, 님들아.
물음표 느낌표.
유인 없이 하자. 얘들아, 어그로 없이 하자.
어그로 해줘.
곧 지하 있는데.
문 닫아놓고.
잠시만요.
나 올라갔다 올게.
뭐야.
판자 혹시 누가 있어? 판자 생긴 사람? 챙겨. 빨간 챙기고 올라가자, 우리.
아, 도망가요, 도망가요.
저기 뒤에 있거든?
아! 아, 잠만.
어휴야!
주황색, 주황색.
나, 미안해, 미안해.
여러분, 주황색 찾았어. 무기 못 찾았으니까.
혹시 돼지 어딨어요, 돼지?
못 문 열었다, 문 열었다. 드디어 4층.
돼지 어딨어요?
오. 오! 지하 4층에 지금 차 있는데, 자동차 있는데, 자동차 있는데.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물 알아요, 우물 알아요, 우물
우물 그
아, 나 얼굴에 뭐 올라오네.
알아.
마스터키, 마스터키.
그 보라색이 화장실, 화장실.
그 현관문 열쇠,
야, 사막 이거
2층
현관 열쇠.
저거.
화장실, 보라색 2층 화장실.
이거 얻어, 이거 얻어.
빨리 빨리 어디요? 지금 뒤에 피 옵니다. 뒤에 피 옵니다. 빨리 숨어요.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선생님. 내가 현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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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관문.
살았어, 살았어. 야, 빨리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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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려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열어, 열어, 열어.
근데 픽이 엄청 웃겨.
당장 열어. 가자!
오, 뒤에 가.
깼!
이게
오.
오케이. 나와줘, 피기.
어, 뭐야.
아니, 그냥 지 혼자 있어.
했잖아.
다 렌치 다 했음, 렌치. 여기에, 여기 총 그거 혹시 보라색이 있는 사람 보라색이.
어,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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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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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이게 분명 내 앞에 있었는데 사라졌어.
도망 도망 도망.
망치 누가 갖고 있어?
괴도님한테 있는 거야, 괴도님한테.
왜 망치 안 해?
어, 뭐야 뭐야, 왜 여기 위에 왜 여기도 와. 여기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나 렌치 있었어. 나 렌치 있는데 다 쓴 거 같아, 렌치. 어?
아이씨.
님들 엔기 튕겼어.
아, 안타까운 거지 뭐.
여기 안 오면 좀 이상한데, 여기 세 명이나 있는데, 먹잇감이.
야, 내가 여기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아이고.
응. 그 렌치 쓰고 올라가는 게 아니야.
어, 잠시만. 아, 길 막혔어. 아니, 길 막혀서 죽었어. 잠시만.
근데 왜 안 썼어?
출입문 앞에. 어?
나무 판자 있어. 저 나무 판자 찾았는데요. 나무 판자. 망치다 망치.
아니 아까 망치 가지고 있던 사람 왜 안 썼어?
어, 뭐야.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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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어딨어요? 떨어질까요?
바이바이.
와.
걔는 저기 뒤에 서 있는 거 너무 보이는 게 너무 웃긴데?
나도 옆에 있는데 안 보여.
누구세요?
너무하네.
일단 얘부터 떨어뜨리자.
저 이제 바빠가지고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가 벌써? 아니, 저 특히 밑에 있다.
잠시만, 나 판자 열고 올게.
빨간색 어디다 써?
빨간색? 그거 나 아는데.
몰라.
저 시작하는데 주변이야.
스패너, 스패너 누구야, 스패너? 엔기야, 일로 와봐.
피기 어그로 끌고 있습니다.
네.
바깥, 피기 바깥.
여기도 배터리 하나 사왔어, 배터리. 배터리 사왔음.
야, 야, 왜야?
우와!
안 돼. 아니, 근데 나 이거 계속 돌고만 있으면 안 되잖아.
오케이.
출입문 어떻게 열어?
이거 카메라가 나잖아, 지금.
출입문 앞에 있어. 출입문 앞에 있어, 그냥. 코유는.
출문 앞에?
이름 있지, 너한테.
어.
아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안 돼! 야!
아니, 길 막혀서 죽었어.
가망 없어.
응.
배터리 샀는데, 배터리만, 배터리만.
배터리? 배터리 어떻게 하는?
배터리, 여기 있다! 엔기야! 엔기야! 엔기야!
오, 오, 오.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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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되나? 야, 되나? 되나?
됐다, 됐다!
됐어?
됐다!
오! 와. 네?
아, 이미 했는데?
아, 이런?
나 근데 겁나 무서운 거 같아. 괜찮냐? 겁나 무서운 거지.
야, 나 소리 질러도 돼?
아니, 아니, 별로 안 무서워.
아, 그래?
나 왔다. 오하요.
어, 뭐야, 저거? 야, 뭐야, 저게?
거리 두고 와. 거리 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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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지나가, 지나가. 어, 안 돼.
아, 뭐야.
야, 뭐해? 왜 거기 서 있어? 지금. 야, 엔기야, 엔기야.
뭐야. 뭐지, <laughs> 이거?
나 여기 신선하게 나 한 명 못 떠났어.
야, 분신을 왜 써, 저거?
나 한 명 못 떠났어. 심심하지 않게.
야, 뭐하냐?
안녕.
야! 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쉬워.
피기 어디서 나온다고?
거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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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니발 저기 뒤에. 저기, 나올 거야, 지금.
어, 뭐야, 뭐야, 저거.
에.
<laughs>
어, <laughs>
음메.
왜 소가 돼? 너 사슴벌레 아니었어?
<laughs> 양이야, 양.
너 양이야?
아, 이런다? 야, 진짜 한번 죽여가고 싶은데.
되는 거였어?
혹시 어디 있어, 피기?
피기 잠시만.
엔기 내려와. 여기서 놀리고 가자. 가자. 야, 가자. 야, 가자.
오케이.
가짜, 그거. 바이. 자, 오늘은 피기를 해봤는데요.
이게 엔딩이야?
<laughs> 피기를 해봤는데요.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는데요. 선배즈가 되어 나가버렸네요. 처음엔 다 같이 하다.
아이고,
이제 유바합시다. 레바!
유바.